저 같이 만들 수 있죠.
자, 레고시티 튜닝. 자, 육 세부터 할 수 있는데 우리 한번 뜯어보자.
알아요. 유나, 너 만들 수 있어. 이거 육자라서 너도 같이 만들 수 있어.
우와. <gasps> 뭐야 이게?
유나, 이거 육자 꺼서 너도 같이 만들 수 있어.
이거 쏟아봐. 우와, 장난 아니다. 우와, 아, 깜짝이야. 다 쏟았어?
쓰레기 버리고.
번호가 있네. 일 번. 얘는 그냥 마지막 판이고 얘는 설명서 들어있는 거.
판! 판부터 하자. 판이 제일 쉬워 보여.
뭔지 정확히 바, 보고서 해야지.
설명서부터 뜯어. 이게 그림이, 그림이랑 똑같잖아.
순서대로. 응. 아, 그러네. 이거 잘 찾아보고 마, 맞춰봐야겠다.
이게 불에 달는 거야. 불. 불을 이렇게 달는 거야. Fire! Fire.
빠이야.
Fire. 근데 이 불은 지금 필요 없어. 아이고, 빠졌다. 됐고, 다음 설명서.
돈 훔쳐가자, 돈. 네? 아이고. 와, 아들이 조립한 오토바이 완성.
원래, 원래, 얘, 전화도 그리면은,
와우, 멋있다. 와우, 이거 바퀴가 진짜 리얼해가지고, 와우. 쉥, 와.
그러네, 그러네, 우리 빠워.
이거 귀, 이거 귀에, 귀에 채울 수도 있다?
우리 자동차도
그래?
이거 귀, 귀에,
만들어라.
꽂을 수 있는 거 맞아?
귀에 채우, 원래, 원래 귀에 채울 수 있잖아.
그래?
어떻게 채우지? 못 채우네.
이거 세워서 얘를 서서 여기다 꽂으면 되지 않을까?
와!
아, 꽂아봐, 다시.
아,
아, 안 꽂아지나?
아니야, 꽂아둬. 꽂아뒀다!
와우.
아, 이거, 그거다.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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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될 수 있어.
아, 앉을 수 있네, 그럼. 어?
안 될 수 있을걸?
앉았어?
우와!
오, 앉았어! 오! 야, 불 붙여, 불, 빨리, 불.
불 붙여. 불 붙여. 와!
줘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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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줘봐. 와! 와, 멋있다.
우리 차 만들어라기.
와, 달려, 달려!
차도 있어, 얼른 타.
첫 번째, 어, 만드는 게 성공했어요. 이렇게, 짜잔!
이건,
오십 퍼센트 세일. 자, 자동차를 이렇게, 짠.
이건 자동차도 타다니기, 오토바이도 타다니 아니야.
이야, 슈!
근데 사람이 없는데 어떻게 움직여?
<laughs> 사람 가져갔어.
맞아.
안녕, 삼촌, 아빠, 아니, 아빠랑 핸드폰 들고 있는 아빠랑 멍멍이.
아빠가 아니야. 아빠가 아니, 아니, 아닌데.
아니냐?
아!
오, 줘봐. 줘봐, 줘봐. 그 운전자 보여줄게. 운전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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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운전자랑 이거 오토바이.
짠! 여기 사람도 들어갈 수 있어요. 우리 아들이 여기다가 사람도 집어넣었어요.
이거 그거야. 경주할 때.
태워서 캠핑 가나요? 자, 문 열리나요?
아니요. 캠핑 가는 게 아니라 달리기 시합 하러 가요. 자동차.
근데 문 열려요?
네, 봐봐요. 문을, 아이고, 부서졌네.
문을 부셔버렸네요. 야, 이거는 캠핑카를 지금 만들고 있는 것 같은데요. 와, 이 안에 냉장고도 있고요. 여기 지금 문이 열려요. 짠, 짜잔. 와우, 대박.
이것도 문이 열리는데 불편하니까 잠깐만 이걸 뗄게요.
그런데 사람
캠핑카가 완성되었어요. 이렇게 끌고 다닐 수도 있고, 문도 열리고, 이거 문 좀 열어주세요.
문요, 손잡이를 열고,
문이 열리고요. 또 여기 뒤돌으면 여기도 문이 열립니다.
음,
우와, 짱이네요.
여기 창문도 열리고, 다 열려서, 아, 그리고, 몰라, 이것도 열려.
와, 짱이다. 음.
열려.
와, 예, 자동차. 자, 완성. 자, 폭, 폭주족 자동차 같이 생겼어요. 이렇게 고치는 것도 있고요. 이렇게 레이싱 할 수 있는 자동차.
레이, 그리고, 출발.
윙. 이게 바퀴를 모양을 제가 실수로 잘못 껴가지고 요거 잘못 꼈는데 이거 안 빠져요.
출발.
이거 조심히 껴야 돼요. 이거 바퀴는. 자, 멋있다. 출동.
아.
바퀴를 내가 좀 잘못 꽂았던.
아니, 반대로 꽂았어.
어, 근데 안 빠지더라고, 그게.
근데 이거 반대로 꽂는 거야, 대대로 꽂은 거야?
그거는, 아이고, 가만있어봐. 아니야, 얘도, 어머, 얘도 반대로 꽂았네.
어차피,
뺄 수 있나?
못 빼.
얘도 반대로 꽂았네.
아, 짜증나.
근데 안 빠져, 얘? 안 빠지네. 되게 튼튼하다. <laughs>
이거까.
자, 트럭 아저씨. 이렇게 트럭 아저씨가 트럭을 타고 있어요. 이 안에, 이 안에 냉장고인가 봐요. 음료수도 있고요. 여기 도끼와, 어, 벤치도 있고, 이거는 차를 들어 올리는 도구인데, 이렇게 해서 차를 들어 올릴 수 있어요. 짠! 이렇게 들어 올릴 수 있고, 견인을, 이 견인차인가? 견인을 해갈 수 있는 것 같아요. 짠, 아저씨, 안녕. 정말 디테일이 장난 아니에요. 와, 멋있다.
어서오세요. 튜닝 센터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이렇게 쭉. 자, 와, 문도 열리고요. 여기 이렇게 멋진 간판도 있고, 요 안에 들어가면 짠, 이렇게 문도 열리면서 창문도 열리고요. 쭉 돌아보면 짠, 이렇게 공구들, 각종 공구들이 이렇게 있고, 짠, 헬멧도 있고요. 짠. 자, 소화기, 여기 카운터. 자, 여기 보면, 자세히 보면 디테일이 정말 좋아요. 보면 저쪽에 끝에 피자, 피자도 시켜놨고요. 음료수 먹는 것도 있고요. 쓰레기통도 있고. 자, 옆으로 쭉 보면 보이세요? 저기 카운터. 짠. 카운터랑 달력. 옆에 소화기 있고 쓰레기통 같은 것도 있고. 진짜 디테일이 정말 좋은 것 같아요. 너무 귀엽다. 짠. 자, 이렇게 튜닝 센터가 개, 어, 어, 일을 시작했어요. 자, 튜닝 센터. 자, 음, 음, 폭주족도 도, 도착하고요. 짠. 오빠 달려! 빠라바라바라밤! 자, 오토바이도 도착했습니다. 여자가 돈을 항상 들고 다니네요. 자, 자, 슝. 이 차는 견인차인가요? 그리고 자, 우리 집 강아지 있었는데 강아지가 또 어디로 탈출을 하셨나? 강아지가 또 없어졌네. 자, 짠. 이제 어, 이렇게 맛있는, 어, 요리를 할 수 있는 캠핑카도 이렇게 있고요. 캠핑카도 오픈! 으, 오픈할 수도 있고요. 이렇게 하고, 헉, 뭐 떨어뜨렸나? 아니네. 자, 짠! 그리고 여기도 오픈되는 게 너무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이야, 저 안에 냉장고도 있어요. 냉장고. 저 안에 냉장고도 들어있고요. 엄청 신기해요. 짠! 자, 이제 캠핑을 갈 수도 있고요. 짠! 자, 오십 퍼센트 세일해드립니다. 자, 수리하러 오세요. 자, 짠! 이걸로 차를 들어 올릴 수가 있어요. 이렇게 보면, 자, 딱 차를 세우고, 자, 우리 수리 한번 해볼까요? 자, 수리 한번 해볼게요. 자, 헛! 자, 수리하기 위해서 이렇게 들어 올릴 수도 있고요. 완전 짱이요, 짱. 자, 멋있다. 이렇게 아이들 재밌게, 아이고, 재밌게 놀 수 있는 그런 장난감이에요. 짠. 우리 강아지 어디 갔지? 어디 갔을까? 짠. 자, 차례대로 손보러 오세요. 튜닝카 손, 손보러 오세요. 아이고. 자, 어, 여기 아저씨 한 명 더 있었는데 아저씨 한 명 어디 갔지? 아저씨 누가 치웠나봐. 짠. 자, 차례차례 오세요. 이제 수리 들어갑니다. 짠. 수리해주시는 언니. 오잉? 카리스마 짱. 자, 튜닝 이렇게 사용 설명서가 다 있는데요. 순서대로 차례대로 하다 보면, 따라가다 보면 충분히 만드실 수 있고요. 이렇게 여유분도 넉넉하게 넣어주기 때문에 다 만들어도 이렇게 조금씩은 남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분실을 하더라도 걱정 없이 다 완성을 시킬 수가 있는 거죠. 완전 대박이에요. 그쵸? 어, 너무 멋있는 것 같아요. 레고의 매력에 아주 푹 빠질 것 같아요. 와우. 그.